배달. 아이씨, 움직일 수도 없네. 아씨. 아, 주사 딱지 뛸지도 몰라. 아, 씨발, 음식 때문에 빨리 간 게 아니라. 고기국수 8,000원짜리 하나 먹고 가스 가득 채웠습니다. 저녁을 준비해야죠. 비가 조금 심하게 내리는데요. 그리고 아, 이 정도는 안 하겠다라고 가시는 분이 있어서 그래요 단가가 올라간 것 같아요. 아까 5시 반 전부터 단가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. 근데 역시 좀 이따가 바로 보통으로 바뀌더라고요. 단가 내리려고. 기본 단가가 쿠팡! 배달은 오토바이죠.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냐 못하냐가 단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정도면은 비가 좀 많이 오거든요. 오토바이 운행을 아직도 하고 계신데 모르겠네요. 단가는 일단 높습니다. 비가 많이 오는데요? 어? 좀 심한데? 밖에 음식 픽업하러 나갔다 들어오면 살짝 좋습니다. 이거 심상치 않네요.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. 야, 비 더 많이 오는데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직진할 건데? 저기 있다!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따라라라라라라라. 아이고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. 콜 두 번 거절했는데, 씨. 잘못 들어왔어. 이 지하 터널이라 꼼짝도 못하고, 씨. 아, 터널 지금 빠져나오지도 않았는데 10분 지났어요 벌써. 이러면 날리는 거지. 아, 씨. 취소도 못하고, 씨. 비 온 날이 이래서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점심은 차가 안 막히니까 했지, 저녁은 아, 차가 너무 막히죠. 꼬리 물기 하고 지금 막, 아, 서로 횡단보도에 차 걸려있고, 씨. 아, 배는 또 왜 아파, 씨. 씨, 배달. 아이씨, 움직일 수도 없네. 아, 도로 한복판 뒤지겠네. 이거 아닌 것 같아. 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. 자, 뛰어왔어. 차로 왔으면 못 왔어. 이거 아니야. 배달 왔습니다. 이거 가져갈게요. 아, 주사 딱지 뛸지도 몰라. 아, 씨발, 음식 때문에 빨리 간 게 아니라 배가 아파서 미칠 듯이 뛰었어. 아, 딱지 떼도 어쩔 수 없잖아. 바지에 똥 쌀 수 없잖아. 씨. 아, 너무 힘들어. 씨. 지금 퇴근 시간이라 딱지 안 끊었을 것 같은데, 아, 찜닭도 엄청 많이 시켜가지고 무거워가지고 죽을 뻔했네. 딱지 안 떼려고 똥 쌀 수는 없잖아. 아, 비가 너무 와서 픽업하는데 30분 걸렸어. 어제 체했더니만, 아, 오늘 아까 고기국수 먹으면서, 아, 매운 거 먹어서 쓰린 건가 이거 아픈 건가 배탈 난 건가, 아, 죽겠네, 씨. 아, 오늘 심상치 않다.
방금 전 30분 걸려서 픽업했던 데를 또 다시 가라는 거예요. 아, 못 간다고. 거절. 그 다음에 또 이상한 데 또 거절.
너 뭐야!
꽝 대신 닭이라고 궁동 가고 있습니다. 궁동도 뭐 엄청 막힐 텐데, 아, 서구보단 나은 것 같아요. 배달 왔습니다.
조금만 계세요. 금방 나오니까.
조리 완료 뜨던데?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누구나 계획은 있지. 역시 비 오는 날은 만만하게 보면 안 돼. 처맞기 전까지는. 아, 씨발, 집에 들어갈까? 아, 잠깐네. 맛있게 드세요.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보내버려가지고 거절했어요. 아, 배가 너무 아파. 집에 갈까 고민 중입니다. 쿠팡이츠 왔습니다. HRO 10,000원짜리인데? 아, 바로 나왔네. 간만에 엘베타네. 힘들다. 마스크 착용 꼭 하시오.
사장님 이거 코드 확인해 주시겠어요? 안녕하세요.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엘베가 없네. 7시 반 되니까 역시 단가 떨어지네요. 그래서 바로 바꿨습니다. 배민으로. 배민 번쩍 배달 말씀드렸죠. 프로모션하고 비와서 또 할증 붙고 거리 할증 붙고 픽업 시간 지난 거 지금 50분짜리 잡았습니다. 이 월평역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간만에 열심히 하네 진짜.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. 아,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.
이거 우리 준비해놨다가 기사님 오시면 드립시다. 예.
아, 60분 지연된 거 같는데 그때 도착하니까 만들기 있네요. 뭐 다행히 뭐 음식은 바로 만들어가지고 컴플레인 걸릴 일은 없겠지만 기사가 안 온대요. <laughs> 장거리기도 하고 카드 결제니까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배달하러 갑시다. 역시 고객도 알죠. 그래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. 카드로 결제, 직접 만나서 결제하면 사람들이 잘 안 잡는다고. 그리고 온톤대전 카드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아마 제가 추측하기로는 직접 입력은 안 되는 것 같고. 내가 할 것 같아? 안 해, 이씨. 여기 번쩍 배달로 바뀐 다음부터 주문 기사 더 안 오죠? 기사가 한 개밖에 픽업을 못해요.
한 개만 해요. 아, 좀 많이 배차가 늦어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아, 계속 되게 많이 쌓이더라고요.
아,
쿠팡처럼 된 거예요, 배민 커넥트도.
몰랐어요.
여기 주문할 때 번쩍 배달이라고 안 떠요? 거기에?
떠요, 떠요.
아, 떠요?
네.
그게 한 건만 되는 거예요.
아.
커피 한 잔 해야지. 아유, 마지막 배달. 오늘 배민 최고 기록 세웠네.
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나도 먹어야죠. 커피가 가격이 안 비싸더라고요. 카라멜 마키아토가 5,000원도 안 하고. 아, 맛있습니다. 네, 마지막 배달이 될런가?
8층입니다.
여기 시키신 거예요?
배달의 민족 주문.
그만하려고 했는데 에휴, 사람 욕심이라는 게 좋을 때 잡아야죠. 더군다나 월요일날 이렇게 한다는 건 쉽지 않으니까. 집 쪽으로 가는 방향 쪽으로 무군정 칼국수.
목적지 부근입니다.
응? 왜 안 열어주지? 배달을 그만해야 되는데 원래 밤에도 이렇게 콜이 많은 건가? 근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9시 반인데도 대기콜이 4콜 5콜 왔다 갔다 하는데 계속 해야 되는 건가? 이거 어떻게 하지? 왜 10시인데도 지금 막히지? 이쪽 완전 서울인가? 아니면 학원 끝나서 그런가 애들이? 자, 이게 마지막 배달일 것 같습니다. 아, 힘들다. 이렇게 배달 오래 한 건 처음인데 저녁 시간 예전에 눈 올 때도 이렇게 오래 안 했거든요. 너무 지치네요. <laughs> 그만해야겠습니다. 오늘 배달 모텔에서 완료. 예전에 이 모텔 많이 왔어? 아니죠. 많이 안 왔죠. 배달 많이 왔다는 얘기입니다.